청정 스테이션 손질 방법. 청정 스테이션에 청소기를 거치하여 먼지를 비울 때 상태 표시등이 빨간색으로 바뀌면 먼지 봉투를 교체해야 합니다. 양쪽에 홈을 잡고 전면 덮개를 앞으로 분리하세요. Pull 버튼을 아래로 눌러 내부 덮개를 열어주세요. 먼지 봉투를 pull 부위를 잡고 꺼낸 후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. 필터 케이스를 청정 스테이션에서 꺼내세요. 필터 케이스에서 모터 필터를 꺼내서 쓰레기통에 먼지를 털어주세요. 모터 필터를 케이스에 다시 끼워주세요. 필터 케이스를 청정 스테이션 내부 홈에 맞춰서 끼워주세요. 새 먼지 봉투를 청정 스테이션 내부 홈에 맞춰서 끼워주세요. 내부 덮개를 위에 올려 닫고 전면 덮개를 조립해주세요. 고성능 필터를 왼쪽으로 돌려 잠금을 해제한 후 아래쪽으로 분리하세요. 고성능 필터에 쌓인 먼지를 쓰레기통에 털어주세요. 고성능 필터를 다시 청정 스테이션에 끼우고 오른쪽으로 돌려 고정해주세요.